한마디로 에어맥스 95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CJ입니다. 작년에 마지막 영상을 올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죠? 저도 뭐 별거 하는 거 없이 조용히 보냈고, 그래도 꽤 긴 시간 동안 휴식을 취했으니까 올해는 또 꾸준히 열심히 하는 아이랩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주시고요. 제가 커뮤니티에 새해 인사도 드릴 겸 뭐 제가 실착 리뷰를 촬영하는 공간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적어놓은 글이 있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저한테 새해 인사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올해 건강하게 그리고 원하시는 일 차근차근 준비해 나갈 수 있는 의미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에도 어김없이 스니커즈를 하나 가지고 왔고요. 2021년 첫 번째 리뷰를 어떤 녀석으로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사실 뭐 그렇게 깊게 고민하지는 않았는데 이 녀석에 손이 가더라고요. 나이키 에어맥스 ZM950이라는 모델이에요. 나이키 공홈에서 이 녀석의 설명을 한번 보니까 에어맥스 95의 헤리티지를 살짝 가지고 있으면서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변경되고 개선된 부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에어맥스 95가 출시된 지 벌써 25년, 26년이 됐으니까 굉장히 오래된 신발인데, 나이키가 과연 25년 전에 발매됐던 신발을 25년 후에는 어떤 느낌으로 발전을 시켰는지 오늘 제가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 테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저는 이 녀석을 온더스팟이라는 샵에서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을 했어요. 10만 5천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은데, 제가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리긴 하겠지만 제가 구입한 시점 이후로 시간이 조금 지나서 재고가 얼마나 남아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온더스팟이 아니어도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믿을 수 있는 낙고탭이 달려있는 제품을 파는 샵에서 12만원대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가격대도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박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박스는 뭐 전체적으로 너무나 일반적인 나이키의 레드 박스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나이키 swoosh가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모델명은 에어맥스 ZM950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US10, 센티미터로는 280으로 구입을 했고요. 275 제 정 사이즈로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마침 제 사이즈만 품절이 돼서 일단 280으로 구입을 해봤어요. 리뷰를 조금 찾아보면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왔다라고 해서 걱정이 되긴 하는데 사이즈감은 잠시 후에 실착을 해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열면 굉장히 싸구려 속지가 한 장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전체적으로 신발의 스케일이 꽤 큼지막해 보이는 것 같아요. 뒤꿈치 부분에 들어간 에어맥스 270의 유닛, 이 신발을 조금 커 보이게 만드는데 한 몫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위에서 보셨을 때도 어퍼 바깥쪽으로 조금 널찍하게 midsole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서 있을 때 안정감 부분에서는 당연히 도움을 주겠지만 발이 조금 커 보이는 걸 꺼려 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녀석을 선택하시는데 망설여지게 만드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보자마자 전체적으로 괜찮은 디자인의 신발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뒤꿈치에 에어맥스 270 에어 유닛, 그리고 앞꿈치 쪽에 줌 에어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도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50% 할인된 가격 10만 5천원 정도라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매력적인 신발일 수밖에 없겠죠. 디자인 먼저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toe box 쪽부터 한번 보시면은 이 신발에는 천연 소재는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아요. 기본적인 어퍼의 소재는 메쉬 타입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toe box의 sidewall 부분하고 힐 컷 부분에 가죽 같은 소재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합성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요. 디자인 쪽으로 봤을 때는 toe box의 윗부분을 치고 올라와 있는 이 부분이나 요 sidewall 쪽을 감싸는 요 느낌은 맥스 95의 디자인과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인조가죽 부분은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의 광택이 있는 이런 질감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면 신발끈이 있는 파트가 보이는데 검은색 우동끈 형태의 신발끈을 이용을 하고 있고, 신발끈 주변부는 요 아래쪽하고는 조금 다른 더 부드러운 느낌의 직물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보면 안에 충전재가 좀 들어있어서 그런지 푹신푹신한 느낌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네, 이 부분의 끝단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 놓은 것도 재밌는 디자인인 것 같고요. 혀의 가운데에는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신발끈이 지나갈 수 있는 홀을 마련해 놨는데 이런 느낌도 뭐 맥스 95하고 비슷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쭉 올라오면 이 녀석의 모델명 ZM950이 고무 같은 소재를 이용해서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ZM은 줌맥스의 약자로 생각이 되고요. 혀 부분은 이렇게 눌러봤을 때 살짝 두툼한 그런 두께를 보여주고 있고, 혀에 쓰인 소재가 네오프렌 같은 탄력이 있는 직물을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신발을 신었을 때 발등을 감싸는 느낌도 상당히 괜찮을 걸로 생각이 되네요. 통풍성을 위해서 그랬는지 구멍을 상당히 많이 뚫어 놓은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혀는 혀가 돌아가는 것도 방지하고 착화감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직물 소재의 밴드를 이용해서 어퍼와 붙어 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신발의 옆면으로 넘어오면 맥스 95의 실루엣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 맥스 95의 이 사이드 라인 있잖아요. 맥스 95 같은 경우는 여러 장의 가죽이 레이어드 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었던 반면에 이 녀석은 이 TPU 고무 같은 소재로 그 느낌을 살리려고 노력을 한 흔적이 보이긴 하네요. 조금 가까이서 보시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갈수록 조금씩 검은색 점이 커지면서 그라데이션 효과를 주는 그런 느낌도 맥스 95와 비슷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레이스 홀을 보시면 신발끈 같은 느낌의 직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홀을 좌우로 4개씩 만들어 놨는데, 이런 디자인이야 뭐 다른 신발에서도 많이 썼던 디자인 요소라서 특별할 건 없지만, 이 레이스 홀 부분이 겉에서 보이는 요만큼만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라인 그대로 midsole이 있는 부분까지 아래쪽으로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부터 요 부분까지, 이 부분도 여기서부터 요 아래까지. 그래서 신발끈을 묶을 때 이 부분을 강하게 당기면 요 부분만 당겨지는 게 아니라 저 밑에 부분부터 전체적으로 당겨지는 그런 효과를 주기 때문에 제가 리뷰하기 전에 잠깐 신발을 신어본 느낌으로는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신경을 썼으면서 나이키 공홈에는 전혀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지 않은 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 신발끈 주변부는 이렇게 테이핑을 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실링을 한 번 더 덧대어 놔서 이쪽 부분의 내구성을 조금 더 향상시키려고 노력을 한 걸로 보이고요. 이 실링은 toe box 부분부터 사이드를 돌아서 뒤꿈치까지, 안쪽까지 전체적으로 한 바퀴가 돌아가 있는 게 보이고요. 힐 컵 부분을 보시면 옆면에 이렇게 은색으로 swoosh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쪽으로 보시면 살짝 두께감이 있는 고무 같은 소재를 이용해서 입체감 있게 넣어놨네요. 그리고 발목 주변부는 이렇게 직물을 이용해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디자인은 혀 부분부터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도 보이고요. 그리고 신발을 뒤에서 봤을 때 힐 컵의 외부에 이렇게 검은색 인조 가죽을 한 장 덧대어 놓고 위쪽 부분에는 swoosh가 들어가 있고 아래쪽 부분에는 에어 레터링이 잘린 듯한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위쪽 부분에 살짝 에어맥스 95의 느낌이 있고 아래쪽 부분은 완전히 바뀌었다, 그런 의미로 이렇게 디자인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아닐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아시는 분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윗부분에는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풀 탭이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신발의 안쪽은 뭐 바깥쪽과 100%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그리고 신발의 내피를 보시면은 발목 주변부는 검은색 직물 소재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 발목 부분은 역시나 살짝 두툼하게 쿠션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 느껴지고 뒤꿈치 부분에도 어느 정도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구성을 봤을 때 맥스 95와 마찬가지로 뒤꿈치 부분의 일체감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뒤꿈치 부분을 제외한 저 안쪽의 내피는 잘 보이지는 않으시겠지만 네오프렌 같은 느낌의 부드러운 탄력이 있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 그런 직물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은 하얀색 부직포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인솔을 꺼내봤고요. 인솔의 윗면은 회색 직물 소재를 이용해서 뭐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아래쪽을 봤을 때 뭐 별다른 컬러나 디자인 없이 매끈한 표면을 가진 폼을 이용해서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네요. 무슨 코드명하고 사이즈하고 듀라폰텍스라고 써 있는 게 보이는데 듀라폰텍스가 이 소재의 이름이 아닐까 싶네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는 상당히 부드럽고 복원력도 괜찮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소재를 떠나서 이 인솔의 디자인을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영상으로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뒤꿈치 부분이 이렇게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 있는 이 디자인이 제가 뭐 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잡혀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옆에서 봤을 때 아치 부분도 이렇게 위쪽으로 꽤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뒤꿈치 부분도 신발을 신었을 때 이 인솔 안쪽으로 뒤꿈치가 잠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서 신발을 신었을 때 착화감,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쓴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인솔만 이런 쉐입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인솔을 제거한 신발의 바닥면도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그렇게 티가 나진 않지만 제가 눈으로 봤을 때, 손으로 만져봤을 때의 느낌이 이 인솔의 모양처럼 가운데가 살짝 파여있는 그런 쉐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퍼 부분에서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발을 전체적으로 잘 감싸줄 수 있는 이런 디자인과 함께 발바닥 쪽의 디자인도 발바닥이 안정적으로 신발 안쪽으로 살짝 잠기는 그런 쉐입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모로 착화감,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많이 쓴 듯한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midsole 파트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앞쪽부터 뒤쪽까지 상당히 두툼한 두께의 midsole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앞굽 기준으로는 한 4cm 정도, 뒷굽 기준으로는 5.5cm 정도의 높이를 가지고 있어서 키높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걸로 생각이 되고, 두께만 두꺼운 게 아니라 이 앞쪽 부분에 폼을 이렇게 눌러봤을 때 기본적인 midsole의 소재도 상당히 부드럽고 탄력이 좋아서 쿠션감도 상당히 만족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기본적인 midsole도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고, 또 아래쪽에 들어가 있는 줌에어도 이렇게 손으로 눌러도 안쪽에 구조물이 접히는 모습이 살짝 보이실 텐데, 다른 신발에서 느껴봤을 때도 줌에어의 느낌이 괜찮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midsole과 줌에어가 만드는 이런 복합적인 쿠션의 느낌이 상당히 좋을 걸로 예상이 되고, 뒤꿈치 부분은 뭐 역시나 기본적으로 부드러운 midsole과 에어맥스 270에서 쓰였던 거대하면서 탄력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 이 에어 유닛이 역시나 굉장히 탄력적인 쿠션의 느낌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만드네요. 그리고 앞꿈치와 뒤꿈치 사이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검은색 플라스틱 소재가 큼지막하게 하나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만져보면 상당히 단단한 강도가 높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역시나 신발을 신고 걸을 때 앞꿈치와 뒤꿈치가 틀어지는 거를 굉장히 잘 방지를 해줄 것 같고, 이 플라스틱 구조물은 아래쪽에서 봤을 때 이 뒷부분까지도 한 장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안정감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만드네요. 신발의 안쪽에서 보면 이 플라스틱 구조물 위에 에어맥스 ZM950 나이키 스포츠웨어 KG4054F.25A라고 적혀 있는데, 마지막 줄에 들어가 있는 이 KG4054F.25A는 무슨 의미인지는 전혀 모르겠으니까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고, 그 아래쪽에 이렇게 살짝 광택이 있는 검은색 swoosh가 들어가 있는 느낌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이 반짝이는 swoosh 느낌이 상당히 멋있는데 이거를 잘 안 보이는 신발 안쪽에 넣어둔 거는 조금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살짝 보여드렸지만 신발의 outsole 파트를 보시면은 에어맥스 270 모델이 보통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부드러운 에어 유닛을 보호하기 위해서 상당히 두껍고 강도가 있는 플라스틱을 에어 유닛 아래쪽에 덧대어놓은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이쪽 파트는 반투명의 하얀색 플라스틱을 이용을 해서 안쪽에 줌 에어가 살짝 비치는 이런 디자인도 뭐 괜찮은 것 같고요. 앞쪽 부분은 뭐 상당히 평범한 검은색 고무로 구성을 해 놓은 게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줌 맥스 레터링이 큼지막하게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힐 컵에 들어가 있었던 swoosh와 잘린 에어 레터링이 이 부분에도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에어맥스 ZM950 모델의 디테일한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얼핏 보면 에어맥스 95와 비슷한 느낌이 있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디테일하게 따지고 보면 이 toe box 부분의 디자인이나 사이드 부분의 이 라인, lace hole의 디자인, 혀 위에 구성된 이 직물 lace hole, 뭐 여기저기 맥스 95의 느낌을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한 흔적은 충분히 보이고 있는 것 같고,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보다 제가 더 마음에 드는 거는 신발을 신었을 때의 기능성, 겉에서 보이는 이 줌 에어나 거대한 에어 유닛도 당연히 에어맥스 95에 비해서 쿠션감을 굉장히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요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 인솔과 인솔 바닥 부분의 디자인, 그리고 발을 전체적으로 잘 감싸주기 위해서 이 lace hole 역할을 해주는 와이어가 midsole 부분까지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 있는 이런 디테일한 디자인들이 신발을 신었을 때 과연 어떤 느낌일까 상당히 기대를 하게 만드는 부분들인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살펴보다 보니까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듯한 그런 느낌이 충분히 드는 신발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바로 신발을 신어서 사이즈감이나 착화감은 또 어떤 느낌인지 전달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나이키의 숨은 야심작 에어맥스 ZM950이라는 모델을 신고 있고요. 이 녀석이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나이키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모델이구나 라는 게 신자마자 느껴지고 있어요. 제가 지금 기대하지도 않았던 신발에서 의외의 만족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걸 수도 있지만 이 녀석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녀석이 판매될 때마다 제 통장으로 10,000원씩 들어오는 거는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 신발을 팔아야 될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팔리건 말건 사실 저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신발이지만 저는 솔직히 그냥 제 느낌을 말씀드리는 것 뿐이고, 이 신발을 신어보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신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상당히 괜찮은 녀석인 것 같아요. 네, 신발을 신는 과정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저는 대부분 신발을 신고 벗을 때 리본을 풀었다가 다시 묶는 편이긴 한데, 이 녀석의 shoelace hole이 이렇게 신발끈 형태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양쪽 신발끈을 잡고 쭉 당기면 저 신발끈이 시작하는 부분부터 제일 윗부분까지 한 번에 너무나 쉽게 당겨지더라고요. 이런 느낌들도 저는 뭐 상당히 좋게 느껴졌고, 그렇게 신발끈을 쭉 당기면 디자인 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부분만 당겨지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의 와이어가 이 아래쪽까지 쭉 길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발등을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느낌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도 이 신발의 착화감을 좋게 만들어주는데 큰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같고, 혀 부분도 그렇게 두껍진 않지만 어느 정도 탄력을 가지고 있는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서 아무리 신발끈을 세게 묶더라도 발등에 느껴지는 느낌이 그렇게 불쾌하게 느껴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불쾌하지 않으면서도 발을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신발을 신은 후에 사이즈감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상당히 아쉽지만 이 녀석을 반업한 사이즈로 구입을 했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온더스팟에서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을 했는데, 제가 구입할 당시에 제 정 사이즈 275는 없어서 280으로 구입을 했는데 반업을 했더니 확실히 여유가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신발은 뭐 겉에서 보셨을 때도 발볼이 그렇게 좁은 신발은 아니고 신발 안쪽에 내피가 두껍게 들어가 있는 녀석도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정 사이즈로 신으셨을 때 전혀 문제없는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만약에 발볼이 상당히 얇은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반 사이즈 다운을 하셔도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 사이즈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저는 반업을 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지금 여유가 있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이 녀석의 착화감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살짝 여유가 느껴지면서도 착화감이나 일체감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결론적으로 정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발볼이 정말 얇으신 분은 반 사이즈 다운도 고민해 보실 만한 그런 사이즈감을 가진 녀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다음으로 일체감 부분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지금 반업을 해서 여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상태에서도 힐 슬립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어요. 뒤꿈치가 즉각적으로 내 발을 따라오는 느낌이 상당히 좋게 느껴지고 있고, 발볼 부분에 있어서도 신발끈을 어느 정도로 묶느냐에 따라서 원하시는 느낌을 만들어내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반업을 했기 때문에 신발끈을 꽤 세게 꽉 끈을 해 놓은 상태인데, 꽉 끈을 한 상태에서도 이 녀석의 기본적인 쉐입과 혀 부분의 소재가 상당히 괜찮아서 그렇게 불쾌한 느낌은 전혀 들지 않고 있고요. 다음으로 쿠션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에어맥스 270 모델을 신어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270의 쿠션감은 정말 에어라는 단어를 쓰기에 아깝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말랑말랑한 탄력적인 느낌이 잘 느껴지고 있어요. 저는 이 모델 말고 예전에 에어맥스 270이 처음 나왔을 때 그 모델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신어봤기 때문에 익숙한 느낌이긴 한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 에어맥스 270 유닛과 함께 그 위쪽에 들어가 있는 midsole의 소재도 상당히 탄력적인 부드러운 폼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소재가 복합적으로 굉장히 좋은 쿠션의 느낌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은 앞꿈치 부분에도 줌 에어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꿈치 부분의 쿠션의 느낌도 상당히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물론 앞꿈치 부분에 들어간 이 줌에어가 뒤꿈치 부분처럼 이렇게 말랑한 느낌은 아니지만 꽤 강하게 하중을 실었을 때는 이 줌에어가 만들어주는 쿠션의 느낌을 어렵지 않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줌에어 윗부분에 들어간 이 검은색 midsole 파트도 상당히 부드러운 폼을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부분 역시도 이 두 가지 소재가 만들어내는 복합적인 쿠션의 느낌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한마디로 에어맥스 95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쿠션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런 쿠션의 느낌은 작은 부위에 하중을 싣지 않고 가볍게 걷는 와중에도 어렵지 않게 느껴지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정가가 22, 3만원 정도 하고 저는 세일해서 10만 5천원 정도에 구입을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신발이 많이 팔린다고 해서 전혀 1도 좋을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제 개인적인 취향에서 이 신발의 전체적인 느낌이 좋으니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심지어 가격이 10만원 초반이다. 그렇다면 이 녀석은 구입하지 않을 이유를 찾기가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이 녀석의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 신발의 구입을 고려를 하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이 신발의 디자인도 괜찮고 왠지 이 신발에 눈길이 가고 한번 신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신어보시고 경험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발을 감싸주는 착화감이나 충격을 흡수해주는 쿠션의 느낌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있고, 신으면 신을수록 그 만족도는 더 커질 수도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거기다가 뭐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더 이상 뭘 더 바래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뒤에서 봤을 때, 조금 멀리서 위에서 봤을 때 신발의 안쪽 디자인 보여드리면서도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 녀석을 신어보니까 그 생각은 틀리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더 강해지고 있는데, 이 신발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꼭 한번 직접 신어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 이 신발에 관심이 없었지만 상당히 편안한 가성비가 좋은 신발을 찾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상당히 괜찮은 녀석이라는 생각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는 것 같네요. 에어맥스 ZM950 실착 리뷰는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항상 그렇듯이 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질문 주시고요. 실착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디자인을 살펴볼 때부터 괜찮은 녀석이다 라는 생각이 점점 더 강해졌는데, 실제로 신발을 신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이상으로 괜찮은 녀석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이 녀석도 무게 한번 재볼게요. 280 사이즈의 에어맥스 ZM950의 무게는 447g 나오네요. 447g, 400g 중반대면은 가죽으로 된 스니커즈와 비슷한 무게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 신발의 스케일이나 사이즈를 감안을 했을 때 괜찮은 무게를 가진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고, 착화감이나 쿠션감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무게 때문에 이 녀석을 못 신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나이키의 에어맥스 ZM950, 에어맥스 95의 25년 후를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25년 동안 이 정도의 변화를 보여준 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큰 변화를 보여주는 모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볼 때는 착화감이나 쿠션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모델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 녀석을 정가로 구입을 했다면 지금 제가 느끼는 이런 느낌들이 조금 퇴색이 될 수도 있겠지만 50% 할인된 가격으로 이 녀석을 구입을 한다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제가 느끼는 이 느낌을 거의 비슷하게 느끼시지 않으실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빨리 편집하고 사이즈 교환할 수 있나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2021년 첫 리뷰를 에어맥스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의도한 건 아니지만 제 채널의 분위기와 잘 맞는 신발을 선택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커뮤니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고가의 신발이던 저가의 신발이던 resell가가 높던 resell가가 낮던 최대한 다양한 신발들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도 꾸준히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뉴스 보니까 이번 주부터 엄청나게 강추위가 온다고 하는데 항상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재밌는 스니커즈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아이랩의 CJ였습니다. 맥스.